여러분, 안녕하세요. 제 유튜브 채널에 다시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의 영상에서는 정말 감동적인 순간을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김수현이 공항에서 김지원 씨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네, 맞습니다. 그녀가 한국으로 돌아오고 있었는데요. 여러분을 위해 모든 세부 사항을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더 알고 싶으시면 계속 시청해주세요. 그리고 채널 구독도 잊지 마세요. 이렇게 하면 김수현과 김지원의 최신 소식을 놓치지 않으실 거예요. 오늘 김지원 씨가 한국에 도착했는데 그녀는 정말 환하게 빛나고 있었어요. 교복 같은 그 모습으로 정말 예쁘고 상쾌해 보였답니다. 그리고 그녀의 앞머리? 너무 귀엽죠? 하지만 소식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여러분. 어제 김수현 씨도 한국에 도착했어요. 믿기지 않겠지만 그는 김장을 정말 많이 보고 싶어 했답니다. 왜냐하면 김수현 씨와 김치환 씨는 정말 바빴거든요. 벌써 이 재회를 두고 사람들이 뭐라고 할지 기대가 되네요. 여러분은 이 소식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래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정말 궁금하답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좋아요와 공유도 잊지 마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 여러분. 안녕.